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라아빠입니다. 아, 여기 대구 엑스코고요. 밀림페어는 처음 참여해 보는데 어, 오늘 영상을 오픈하기 전에 잠깐 찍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다들 분주하게 준비 중이신데 어, 만치크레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한번 찍어 보도록 하죠. 어, 만치크레 준비 다 되신 건가요?
아니요.
아, 예, 예. 안 됐지만 영상을 촬영 한번 해볼게요.
이제 노멀로 데리고 왔어요. 노멀도 데리고 왔어요.
어, 얘, 얘 morph 뭐예요?
다 형제들, 토르 버블 형제들.
아, 버블 형제들. 아, 버블이라고 일단 이름을 지으신 건가요?
예, 제 맘대로 지었어요.
아, 예, 예. 저희 집엔 언제 오나요? 어, 안 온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진심으로 받으시는데? 어, 영상의 확신을 받았습니다. 네. 음, 여기 이제 카푸치노 애들하고, 어, 달마가 꽤 있어요. 어, 어, 얘 달마 점 엄청 크다. 어, 음, 준비가 아직 다 안 되신 관계로 나중에 다시 들러보도록 하죠. 네, 낙진의 도마뱀입니다. 아직 완전히 준비는 안 됐는데 시작 전이라서 제가 키링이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많아요? 스티커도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이쁘네, 옆에 이쁘네. <laughs> 이쁘게 또 준비를 하셨어요. 지금 막 이제 세팅을 하고 분무를 하셔가지고 살짝 이제 습기가 차 있는 모습인데, 큰 애들은 또 이렇게 적재 소자에다가 준비하신 것 같아요. 오, sable ear 되게 특이한데 색감이? 음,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크레 비송입니다. 크레 비송. 어, 잠깐만, 얘 이쁘잖아. 어, 얘 제 스타일입니다. 얘는 암컷인가 봐요. 빨간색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빨간색이 있으면은 이제 보통 암컷이고, 파란색은 수컷, 뭐 노란색이나 초록색은 미구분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 놓으시죠. 예, 그래도 입양하실 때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예쁜 티셔츠 또 제작하셨고, 어, 또 여기도 또 스티커하고 복주머니 같은 가방이 있네요. <laughs> 저스트 렙타일입니다. 어, 여기, 어우, 굉장히 귀한 애들. 야, 힐라 몬스터가 있어요. 힐라 몬스터. 와, 진짜 멋지네요. 색깔이 찐핑크가, 와, 분양 완료야, 분양 완료야. 오, 어떻게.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멋져요. 와. 와, 알비노 이구아나가 있어요. 와. 그 beaded lizard. 어이구야, 얘도 분양 완료예요. 어우, 얘 굉장히 인기 있는 부스네요. 흔하지 않은 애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볼파도 준비하셨고, 호넬리 카멜레온이라고 합니다. 와, 요런 애들도 보기 은근 쉽지 않거든요. Blue Beauty anole이에요. Anole인데 굉장히 큽니다. 눈이 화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빅 잭슨 카멜레온 아시죠? 그냥 잭슨 카멜레온보다 크다는 빅 잭슨입니다. 와, 뿔이 세 개가 굉장히 멋있어요. 이야. 어, 이 부스가 굉장히 볼 게 많은데요? Mourning gecko도 있고 pink tongue skink입니다. Blue tongue skink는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데 pink tongue이 있죠? 또 Moorish gecko, Pied veiled 카멜레온. 어, pied. <gasps> 얼굴이 pied예요. 와, 너무 예쁘다. 오. frog에ye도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여러분. 어, 한 쌍으로 분양하고 계시니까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카비 렙타일인데 사장님이 굉장히 잘생겼거든요. 진짜 완전 꽃미남입니다. 아, 기가 막혀요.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그 Malaysian horned frog. 와, 뿔이 있어요. 개구리에 뿔이 있다고. 와. 그리고 개구리랑 여기도 Moorish gecko랑 카메룬 dwarf gecko. 아우, 조그매. 귀여워. 어, 비바이 키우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톡톡이도 있거든요. 오, 호넬리 카멜레온. 오, 얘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 이렇게 또 이쁘게 준비를 하셨어요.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왜, 왜? <laughs>
아, 이게 이게 훨씬 빨라. 아, 바로.
Green vine snake, longipes. 여기 카멜레온 전문 엔제이 카멜레온이거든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국내에서 카멜레온 top tier라는, 음, 아직 준비가 완벽하게 되지 않아서 생물은 세팅이 안 됐지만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오시면은 엔제이 카멜레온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림자드입니다. 어, 이분이 어떤 분이시냐면 제일 회 국제양서파충류 박람회 best breeder 일 위 하신 분이에요. 예, 제가 이 위고요. 네.
이분 이제 토마시를 국내 최초 번식하신 분이거든요. 내공이 대단하신 분입니다. 여기 또 볼파이톤하고 유로메스틱스 종류들. 와, 얘 푸른기 도는 거 봐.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오, 얘 오네이트인데 굉장히 크다. 오, <laughs> 멋있어요. 얘 빛깔 보세요. 와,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 여기 보시면은 어, knobtail도 하시는구나. 에이미아이랑 cinctus를 또 데려오셨습니다. cinctus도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매력 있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 옥시덴탈리스. <laughs> 어, 레게도 있고 콘 스네이크도 있어요. 오. 그리고 유로메스틱스 랩티스트님 작품인 것 같은데, 야, 예쁘게 잘 나왔네요. 자, 여기 이제 중앙에 정말 크게 랩티스트님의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티셔츠도 있고 키링도 있고, 어, 부채도 있네요. 어, 부채 이거 내가 갖고 싶다. 어, 너무, 너무 멋진데? 그리고 엽서들. 얘는 아잔틱 계열부터 뭐 달마, 차콜, 릴리 화이트, 가고일. 어, 이 가고일 빨개가지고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트라이, 아, 역시 트라이. 아, 기가 막혀. 볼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다 준비 중이시거든요. 저쪽엔 대형종 전시 하고 계시고. 아, 이거 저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거. 와, 와, 두 개 다 갖고 싶네요. 쌍으로. 아, 쌍이래. 어, 크, 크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구나. 기가 막히네요 진짜. 와. 음, 유명 유튜버시죠? 게코 아일랜드입니다. 지금 시작 전이라 아직 완벽하게 준비가 안 되셨는데, 예, 천천히 양해를 구하고 찍고 있어요. 어, 얘 프라푸치노 너무 이쁘잖아. 어우, 이뻐라. 얘는 릴리 화이트 암컷인가 봐요. 음. 어, 여기 꼬리를 봤어. 차와가 있군요. <laughs> 어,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프라푸치노 예쁜 아이들. 그리고 여기 작은 아이들은 이쪽에 릴잔틱도 있고 세이블릴리도 있고, 어, 슈달도 있어요. 예쁘다.
가골도 있고, 어, 더 예쁜 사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네.
플라아빠님 화이팅!
사장님이 생각하는 플라아빠란?
정말 잔잔한 바다 같은 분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 이거 뭔가 입력된 것 같아.
<laughs> 아니요, 너무 좋으신 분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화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지 너무 이쁜데요?
네네, 이거, 예, 대짱이 크레님이 만드신 건데, 전에 한번 선물 받아갖고 감사하게 끼고 있어요. 화이팅 하십시오.
네, 이따 놀러 갈게요.
자, 안 무서운 아저씨 나래개코 사장님이 또 새로운 제품을 만드셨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로로 세워가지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쇼케이스를 만들었습니다. 와, 이 아저씨 참 무서운 아저씨예요. 진짜 대단한 아저씨야 진짜.
현재 의장 등록 중이고요.
아, 아, 예, 예.
<laughs>
사장님 안 무서우니까 많이 놀러 오셔갖고 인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대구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예, 입장 시간이 임박해가지고 저도 이제 빨리 막판 마무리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시고요. 대구 밀림페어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라아빠였어요. 빠이빠이. 잠깐만. 기가 막히다. 와, 씨. 어머나, 예쁜 암컷들 봐. 어디 갔니, 우리 이쁜이들. 어우, 얘 봐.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이쁜 애들을 준비했다고요. 기가 막히다. 많이 놀러 오세요.